안녕하십니까, 통섭입니다. 2019년 8월 22일 수요일 셀프펀딩 관심 종목. 자, 금일 고른 종목은 종목번호 011330 유니켐입니다. 자, 지금 두 번째 방송 녹화예요. 자, 지금 마이크를 하나 새로 사서 뭐 기존에 들으시는 분들이 목소리가 좀 작다, 잘 안 들린다라고 말씀하신 분이 많아서 마이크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 세팅을 좀 만지는데 여기 녹화 프로그램에 증폭을 넣었더니 이제 잡음이 <laughs> 뭐 화이트 노이즈가 엄청 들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 상태로 올려드리지는 못하겠고, 뭐 들으시는 동안 좀 불편하실 것 같아서, 자, 두 번째 녹화 들어갑니다. 지금 시간이 12시 34분이에요. 저 빨리 자야 되는데 지금 너무 늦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녹화를 하면서 자, 입을 한번 풀었기 때문에 자, 빨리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먼저 보시죠. 자, 금일 고른 종목은, 자, 제가 원래 키움증권 검색식에서 종목을 골라내는데 오늘 검색식을 거의 한 2시간 봤어요. 한 2시간 봤는데 마음에 드는 차트가 안 보이더라고요. 왜냐면 최근에 뭐 검색식 자체가 어느 시점에 반등하는 종목을 많이 골라내고, 그 다음에 제가 원하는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최근에 하락장이 길어서 그런지 다 추세 이탈해서 바닥에서 올라오는 차트가 많아서 그게 눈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 차트 형태들이 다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차트만 한 200개 이상 봤는데 그냥 눈에 쏙 들어오는 차트가 없어서 다 제꼈어요. 오늘은 검색식의 종목은 포기하고, 여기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삼성증권인데, 여기 종목들은 예전에 제가 관심 종목으로 다 골라놨던 종목입니다. 여기 뭐 얼핏 뚝 보시면 지금 셀프 펀딩에 들어가 있는 종목 여기 다 있죠. 라이브플렉스, 솔루에타, 해마로, 서희건설은 제가 오늘 매수를 했어요. 서희건설 오늘 매수한 거하고, DB하이텍, 뭐 요 밑에 보시면 뭐 제가 골랐는 종목들 여기 예전에 셀프펀딩 매수했다든지 했다가 팔았다든지 뭐 그런 종목들 여기 다 있습니다. 뭐 여기서 매수 안 한 종목도 많은데 유니켐도 예전에 골랐다가 매수는 안 했어요. 매수는 안 하고 이제 그냥 가지고 있던 종목, 보고 있던, 모니터링 하고 있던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자, 일봉부터 보시죠. 일봉 보시면, 자, 현재 시점에, 자, 매물대는 여기 다 있어요. 단기 고점에 2,300원, 400원, 2,400원 부근에 매물대가 잔뜩 물려 있고, 그 밑에 아래 구간에는 없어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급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 거래량이 거의 안 터지면서 이제 씨가 마른 <laughs> 상태에서 쭉 내렸고, 여기는 저점에 받아먹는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여기서 거래량이 좀 터졌고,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큰 매물대는 요 위에 있고, 여기는 매물대 공백이 있고, 그리고 요 단기 파동, 요 저점 박스권에 여기 매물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자리를 보시면 저점을 여기 1600원 정도에 찍고, 1650원 정도인가요? 1670원 저점을 찍고, 1차 한 두 달 하락했어요. 여기 6월 17일이죠. 6월 17일부터 8월 6일까지 거의 약 두 달간 하락하고 1차 기술적 반등 나오다가 지금 다시 눌렸다가 지금 이제 쌍바닥 찍고 지금 올라가려고 이제 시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쌍바닥 찍고 올라가면 아마 타고 여기 이제 바닥 찍고 이제 올라갈 것으로, 기술적으로 올라갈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자, 주봉으로 보시면 주봉은 아직 하락 추세인데 지금 이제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많이 기울기가 완만해지고 있죠. 이제 변곡점에 다다른 것 같아요. 주봉상으로도 이제 변곡점에 거의 다다라가고 밑꼬리가 계속 이제 달리면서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 이제 얘는 이제 변곡점을 이게 양봉 하나만 나와주면 이제 변곡점인데 얘는 변곡점에 거의 도달을 했다라고 보입니다. 자, 월봉 차트는 뭐 거의 뭐 저점이라 뭐 상장 이후로 뭐 지금 거의 뭐 역사적 저점이라 뭐 더 볼 것도 없네요. 자, 거의 뭐 역사적 저점에 지금 와 있습니다. 와 있고 지금 수급 상황을 보시면 여기 기관이 여기 큰 파동 초입에 잔뜩 매수를 했다가 많이 팔진 않았어요. 거의 뭐 홀딩하고 있는 상황이고, 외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 매물대 뚫고 여기 상승 초입 구간에 샀다가 고점에 다 팔아먹고, 참 매매 잘하죠 외국인들은. 샀다가 다 팔아먹고 지금 다시 물량을 늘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외인도 물량을 늘려가고 있고 기관은 그대로 들고 있고, 뭐 기술적으로 바닥에서 이제 저점을 쌍바닥을 지금 찍어가는 위치라 기술적으로는 이제 반등의 시점에 왔다라고 보입니다. 자, 바로 재무제표로 넘어가 보죠. 자, 제가 재무제표 띄워놨습니다. 자, 아까 방송하느라 <laughs> 다 설명을 또 했는데 두 번 하는 겁니다. <laughs> 자, 지금 보시면, 자, 자산 총계는 1,500억. 많이 늘었죠, 전년 대비. 전년에는 1,200억이 채 안 됐는데 지금 1,500억이니까 약 한 300억 이상 자산이 늘었고, 부채는 약 한 200억. 자산 300억 늘었는데 부채는 200억 늘었으니까 뭐 부채로 자산을 다 늘린 건 아니죠. 부채의 포지션이 좀 크긴 하지만 부채가 늘고 자산은 그보다 더 많이 늘었더라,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 영업이익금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쭉쭉쭉 늘고 있어요. 지금 전년에 107억이었는데 183억, 한 70억 늘렸죠. 반 1년 만에 이익이 이만큼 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요거는 매출 요 PL을 보시면 바로 나오죠. 손익계산서 보시면 작년 반기에 409억인데 올해 529억, 상당히 많이 늘었어요. 올해 2분기만 보셔도 213억이었는데 280억, 거의 퍼센트로 하면 30% 이상 늘었어요. 그죠? 퍼센트로 보면 30% 이상 지금 증가를 했습니다. 매출액이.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30% 증가를 했죠. 매출액이 30% 늘은 건 어마어마한 겁니다. 뭐 회사 다녀보신 분은 알겠지만 뭐 100억 하던 회사가 130억 한 거야. 엄청나게 늘은 거고, 아마 모든 회사들이 제조업은 이제 고정비 효과가 있기 때문에 매출액이 늘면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은 그보다 배로 늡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시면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54억인데 88억, 엄청 늘었죠. 자, 여기 분기만 보셔도 34억인데 45억, 실적이 상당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매출이 늘기 때문에. 요거를 좀 더 앞쪽에 가서 보시면, 제가 아까 이렇게 띄워놨는데 여기 종합정보에 들어가서 보시면 2016년에 매출액이 368억입니다. 근데 2017년에 661억이죠. 거의 두 배입니다. 거의 두 배고 2018년에 836억으로 거의 또 30% 이상 늘었어요. 자, 올해는 보시면 상반기만 249억에 281억, 상반기만 520억이죠. 520억. 그러면 보수적으로 봐도 올해 1000억은 찍을 것 같아요. 자, 836억인데 올해 1000억이면 또 20% 이상 성장합니다. 그럼 고정비 효과 때문에 이 당기순이익은 거의 한 150억 찍을 것 같아요. 그죠? 당기순이익은 거의 한 150억 찍을 테고 영업이익은 한 170억, 뭐 이렇게 180억 찍을 것 같은데, 그런 시점에서 관점에서 보시면 아까 당기순이익 150억 찍으면 PER 10배만 줘도 얘가 시총이 1,500억은 가야 됩니다. 1,500억이면 지금부터 성장 여력이 20% 이상 있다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회사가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총으로 빗대어서 보시면 안 되고, 매출액도 크게 늘고 당기순이익, 영업이익 다 늘고 있기 때문에 얘는 조만간 주가가 실적에 따라서 편승해서 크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트를 쭉 당겨서 보시면 지금이 1,700원인데 과거에 쭉 보시면, 자, 상장을 아마 2016에 한 것 같아요. 2016년에 하고 뭐 다 1,500원 위에서 놀았죠. 1,200원 위에서 놀았는데 요 상장 시점에 매출액이 300억이었어요. 360억이었는데 지금 올해 1,000억 하게 생겼어요. 1,000억을 하게 생겼는데 주가는 3년 전이랑 똑같더라.
자, 요거는 상당히 저평가라고 보셔야 됩니다. 회사가 그만큼 성장했는데 주가는 3년 전 그 자리더라. 근데 요거는 좀 뭐 감안을 해서 볼 거는 2016년, 17년, 지금 최근에는 이제 그 스펙 합병이나 뭐 이렇게 상장을 하더라도 주가가 고평가돼서 나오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 왜냐하면 금감원에서도 감독이 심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뻥튀기해서 나오는 경우가 드문데 2016년, 17년 뭐 그때만 해도 주가가 적정 주가 대비 상당히 고평가로 돼서 나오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뭐 그게 뭐 고평가돼서 나왔다면, 근데 상장 시점이 2,000원 넘었었죠. 그래서 뭐 주가 조정돼서 한 1,000원 정도 이렇게 내려왔다 보도, 제가 봐서는 1,000원으로 왔다 해도, 1,000원이 적정가라고 해도 지금 여기 PER 갖다 대보면 매출이 그만큼 이제 2배 이상 크게 성장했기 때문에 최소 2,000원 이상 가 있어야 되는 종목입니다. 자, 그렇게 보시면 얘는 지금 그렇게 보시면 상당히 성장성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얘는 그거를 보셔야 돼요. 전환사채 이슈가 있는지 보셔야 되는데 아까 제가 보니까 전환사채가 있더라고요. 이 화면은 안 보이죠? 여기는 안 보이는데 여기 차트 보면 여기 2019년 7월 10일, 6월 28일 여기에 추가 상장 12가 전환됐다고 돼 있죠. D, C 여기 전환을 했다고 돼 있죠. 요게 1440원짜리입니다. 12 전환, 12 전환, 12 전환, G가 어딨냐? 2019년 6월 3일, 3월. 요거는 그 전 거 같고, 전장씨 같이 보시죠. 자, 전환사채가 있는데, 여기 지금 전환사채를 3년치로 쭉 당겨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보시면 전환사채 조정된 공시가 있죠. 여기 보시면 얘 전환사채는 15차인데 15차 전환사채 50억짜리입니다. 얘가 여기 보시면 발행 결정 2016년, 18년 6월 11일 날 됐어요. 2001년 넘었죠. 이때 1683원에 됐는데 얘가 이제 refixing이 원래 70% 맥시멈으로 하면 여기서 한 170원, 한 200, 500원 정도 빼면 1180원 정도, 1180원 정도가 이제 refixing 저점인데, 그까지는 조정이 안 됐더라고요. 주가가 그렇게 떨어진 적이 없어요. 주가가 그렇게 떨어진 적이 없어서 지금 refixing이 얼마까지 됐냐? 이게 제일 최근 공시 보시면 1455원까지 조정이 됐더라고요. 어디갔냐? 어디가 어딨냐?
1445원, 그죠? 1445원으로 이제 조정이 된 상태입니다. 1445원으로 이제 조정이 15회차 조정이 된 상황이고 50억짜리입니다. 그게 조정이 됐어요. 그 이후에 조정이 됐고, 그 이후에는 뭐 딴 건 아닌데, 조정이 됐고, 그게 이제 전환했다는 공시가 없어요. 여기 보시면 원래 주가를 11을 전환하면 전환했다고 공시가 떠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1455원짜리 일단은 뭐 50억짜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게 뭐 전환해서 판 것도 없고 전환했다는 공시도 없어요. 근데 여기 요거는 보세요. 왜 여기는 C가 언제죠? 7월 10일 여기 전환했다고 돼 있는데 요 공시가 없어요. 여기는 6월 28일, 아까 6월 11일자니까 6월 11일자 이후에 이제 전환된 거는 그 15회차일 가능성이 있는데 공시가 없어요. 전환 공시상에 6월자 보시면 없죠. 원래 전환 공시가 떠야 되는데 전환 공시가 없습니다. 만약에 차트에 요게 맞으면, 요게 만약에 15회차라고 하면 6월 28일, 아까 여기 6월 28일 고점 2200원 요때 하고 뭐 어때 뭐 좀 전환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전환 공시가 안 떠서 원래 공시가 좀 늦게 뜰 수도 있는데 6월 달께 9월에 뜨진 8월 말인데 지금 이렇게 늦게 뜨진 않거든요. 왜냐면 공시도 그 적정 시기 아니면 벌점 먹어요. 그래서 그 전사체가 아닐 수도 있는데 일단 뭐 좀 뭐 추정은 할 수는 없어요. 뭐 하여튼 제가 보는 건 1455원짜리 그게 전사체 50억이 아직 공시에는 안 보이기 때문에 뭐 이게 전환했는지 아닌지 몰라도 일단은 그거를 안 했으면 가지고 있을 거고, 했으면 뭐 아마 요 고점에 팔아먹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거는 이제 공시 뜨는 걸 좀 더 지켜봐야 되는데, 걔는 1455원짜리니까 지금도 1700원이니까 요 위에 언제 팔았으면 최소한 30-40% 수익은 냈겠죠. 그래서 뭐 전사채로 인한 refixing에 대한 리스크는 없습니다. 예, 뭐 걔들은 팔아먹기 위한 거지, 그게 뭐 주가에 만약에 여기서 팔아먹어서 주가 조정 이제 하락할 때 영향을 미쳤다 하면 이제 악재는 다 끝나버린 거고, 그걸 아직 안 팔고 있으면 얘가 더 올려서 위에서 팔아먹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저쨌든 기업 실적이 이제 증가하고 있고 refixing에 대한 우려는 없습니다. 여기서 제가 봐서는 1455원에 조정되어 있는 거를 이제 최저점 1100원에 조정하려고 얘를 주가를 지금부터 거의 반토막을 내면 얘는 금감원에 잡혀갑니다. 100% 잡혀갑니다.
안 가면 제가 민원 넣을게요. <laughs> 그래서 얘는 절대로 그 이상으로 이제 refixing 할 가능성이 거의 없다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재무 상태 때문에 실적이 이렇게 증가하는 회사에 공매도를 때리고 뭐 이렇게 해서 주가를 1100원까지 끌어내리면 잡혀가죠. 찰랑찰랑하죠. 자, 쇠고랑 찹니다. 그래서 그런 리스크는 없습니다. 그 말씀 드리려고 한 거고, 여기서 팔아먹은지 안 팔아먹은지는 팔아먹었으면 악재 소멸인데, 안 팔아먹었어도 향후에 상승 구간에 팔더라도 이제 상승세를 해칠 정도의 규모는 아니에요. 50억이기 때문에. 예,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적이 좋고 받쳐주고, 지금 참고 삼아 보실 거는 이제 현대차인데, 아까 사업 내용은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얘 사업 내용이 얘는 피혁, 그 가죽 제품 생산하는 업체인데, 사업 내용 보시면 가죽 제품, 피혁 원단, 의류 신발, 핸드백 이런 게 다 들어가는데 아마 자동차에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자동차에 보면 현대차, 기아차, 르노 삼성의 자동차 시트용 원단 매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지금 모르겠어요. 뭐 다른 업체를 대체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매출이 상당히 많이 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그 현대차나 기아차에서 좀 선호하는 이제 아니면 좀 힘을 실어주는 회사로 선정이 됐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매출이 2배 이상 이렇게 증가하는 회사가 거의 없거든요. 아마 뭐 인맥이 있든 어떻게 됐건 뭐 어떤 사유가 됐건 좀 그 회사에서 좀 밀어주지 않냐 이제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그렇게 되면 상당히 좋죠. 이렇게 쭉쭉쭉쭉 늘고 있는 회사. 반면에 얘가 줄었네. 조광피혁이 확 줄었네요. 그죠? 조광피혁이 쭉 줄고 유니켐이 쭉 늘고, 아마 이 회사 거를 이렇게 다 뺏어왔을 가능성이 있네요. 다른 회사는 다 비슷한데 조광피혁이 뭐 개판을 쳤든지 뭘 했든지 상대적으로 반사이익을 이제 유니켐이 다 받아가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유니켐이 더 이제 만약에 이렇게 시장 점유율 이렇게 넘어온다 치면 상당히 더 뺏어올 가능성도 있죠. 그렇게 보면 상당히 좋고, 자동차 시트를 하는데, 자, 자동차 시트에 대한 말씀을 드리면서 현대차를 보여드리는 건데, 현대차의 실적을 보시면, 자, 참고 삼아 보시라는 거예요. 자, 현대차 왜 안 되냐? 빨리 찾아, 빨리 찾아. 자, 현대차, 자, 보시면 매출액이 47조에서 올해 상반기까지 50조입니다. 51조입니다. 51조. 10% 늘었죠. 자, 매출이 10% 늘고 영업이익이 16조에서 20조, 1.6조에서 2조. 얘는 거의 이제 매출액이 는 것보다 아까 고정비 효과가 있다고 했죠. 거의 뭐 20% 늘었죠. 20%는 아니고 15%.
14%, 14% 이 정도 늘었습니다. 자, 얘가 10% 늘고 얘가 14% 늘고. 자, 현대차, 기아차 같은 경우에 올해 현대차가 이제 팰리세이드 출시하면서 그게 뭐 준중형 세단형 RV 차량으로 보나요? 이제 그게 나오면서 그 시장 반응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지나가는 차 봤는데 차는 예쁘게 잘 나왔더라고요. 이제 그 차가 시장 반응이 상당히 좋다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뭐 제가 봐서는 좀 차가 큼지막하게 나온 게 미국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요. 자, 이제 그렇게 이제 디자인이 잘 나와서 아마 지금 판매가 상당히 이제 실적 호조세가 보인다라는 뉴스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호재가 지금 일본의 불매운동이 심해지면서 이제 일본산 자동차에 대한 이제 불매 그 반사 이익이 이제 현기차로 돌아가고 있다라는 뉴스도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또 세 번째는 현기차가 이제 기존의 기저 효과를 이제 때문에 아마 현대차가 이제 이렇게 기저 효과로 이렇게 성장을 이제 해 나가면 그 관련된 자동차 업종들이, 부품주들이 이제 한번 수혜를 받을, 자동차 부품주들이 거의 저점이거든요. 그 거의 저점이기 때문에 그들이 이제 크게 수혜를 이제 받을 것이다 해서 지금 최근에 이제 증권회사 레포트 보면 향후 유망 종목에 지금 자동차 부품주들이 쭉 포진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 가지로 호재가 많아요. 자동차 부품주, 얘도 이제 자동차 부품주로 봐야죠. 그리고 지금 뭐 트럼프가 지금 계속 강세를 두다가 이제 내년에 자기 대선 때문에 그런지 이제 멕시코하고도 이제 자동차 관련 요거 이제 협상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이제 그것도 시장에서는 이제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뭐 멕시코를 거의 뭐 반쯤 작살냈는데 <laughs> 트럼프가 와서 거의 뭐 반쯤 작살냈는데 뭐 장벽을 세우니 뭐 그러면서 이제 작살을 냈는데 뭐 내년에 대선도 있고 지금 자기가 경기를 뭐 이제 무너뜨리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유화 정책이 이제 지금부터 조금씩 쏟아져 나올 겁니다. 자, 그래서 뭐 전반적인 상황을 통틀어 봤을 때 경제 상황, 시장 상황, 뭐 정치적 상황 다 통틀어 봤을 때 자동차 주식들이 향후에 이제 조금 이제 저점을 찍고 이제 반등할 기미가 보이기 때문에 요 부품주로서 유니켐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 증가 크게 하고 있고, 영업이익 순이익 크게 증가하고 있고, 뭐 전환사채 이슈는 무시해도 될 수준이고 하기 때문에 얘는 지금 쌍바닥, 지금 뭐 보수적으로 보면 좀 더 바닥 찍는 거 확인해도 되는데, 뭐 저 같으면 돈 있으면 당장 내일이라도 살 것 같아요.
지금 셀프펀딩 종목 중에도 10% 이상 수익 난, 10%가 아니고 한 8%에서 10% 정도 수익 난 종목이 몇 종목 되기 때문에, 그거 이제 걔들은 이제 단기 고점에 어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서 단기적인 관점에서 팔고 얘로 한번 갈아탈 것도 이제 심각하게 고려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신중하게. 그 정도로 마무리하고 상당히 좋은 종목이다 라고 보입니다. 자, 참고 삼아 보시고 오늘 좀 늦었는데 자, 빨리 자러 가겠습니다. 이제 12시 55분이네요. 자, 여기서 마무리하고 빨리 자고 내일 또 맑은 정신에 일하고 저녁에 또 시간 내서 분석을 하든 뭘 하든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